오늘 십 킬로미터 달리기 두 번째 도전 파이팅 있게 가보자고. 아, 십 킬로미터 뛸지, 아, 얼마나 뛸지, 그냥 숨 호흡 닿는 데까지 뛸지 고민되는데, 아, 졸라 힘들겠지. 몸 풀고 바로 달리기 let's get it. 아, 힘들어. 아, 십 킬로미터 끝! 자, 지금 밤에 열한 시쯤 다 돼가는데 학교에서 방금 등 조지고 와서 가볍게 삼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자고. Let's get it. 보이, 보이지도 않겠네.
찍고 있어?
어, 어,
잘 보이?
어.
잘 나올라나?
그냥 찍는 거지. 가보자고. Let's get it. 아, 진짜 오랜만에 나가네 진짜. 자, 달려보러 진짜 간만에 러닝화 신고 처음으로 밖에서 뛰어보는 거. 지금 공원까지 걸어가는 중. Let's get it. 자, 도착했고 오늘 칠월 십오일 한 아홉 시 십사 분 오늘 처음으로 십오 킬로미터를 뛰어보자고. 진짜 토할 때까지. 군대에서 딱 한 번 체력평가다 달리다 토한, 토했는데 딱 그때 느낌으로 죽을 때까지 뛰어보자고. 기록은 최대한 좋게. Let's get it.
뭐냐, 우리 민물 매운탕 이런 거 있잖아. 이거는 좀 먹는 거야.
아, 씨발. 아, 존나 힘들어. 아, 씨발. 아. 아! 다리에 힘이 풀려. 발에 불난 것 같아. 아, 아 어지러워. 와, 시야가 흔들린다. 아, 발바닥에 감각이 느껴진다. 아, 아, 서있지 못하겠다. 아, 허리 아파. 아, 아, 진짜 내 인생 존나 힘든 날이다. 아, 고생했다. 아, 아, 끝. 제 이온 음료 마시러 가자. 아, 자, 오늘도 뛰러 나왔는데 지금 호수공원까지 걸어가는 중. 근데 지금 아, 집 나오기 전부터 진짜 뛸 생각하니 진짜 아주 그냥 심장이 쫄깃쫄깃하구만. 아, 또 얼마나 힘들까. 그럼에도 뛰어야지. 뛰어가야지. 다 젊고 건강하니까 지금 누릴 수 있는 거지. 충분히 누릴 수 있을 때 누-, 누려야 돼. 자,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팔 분. 방금 비가 완전 쏟아내리고 땅이 다 축축한 상태야.
이렇게 비 오고 난 뒤에 뛰어본 적 없는데 물웅덩이만 없길. Let's get it. 자, 일단 이제 다 도착했어요. 그리고 하, 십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나? 아니면 천천히 뛰어야 되나? 그냥 빨리 뛰어야 되나? 근데 생각해보면 칠월이 거의 다 갔고 하프마라톤은 시월 초고 그러면 팔월, 구월밖에 없는데 일주일에 두 번 뛴다 생각해봐. 그럼 여덟 번밖에 안 남았어. 그럼 그 여덟 번 동안 내가 이십일 킬로미터를 또 그것도 기록도 잘 나오게 목표를 하고 있으니까 빡세게 뛰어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유 부릴 틈이 없어. 매번 뛸 때마다 빡세게 뛰는 거지. 오케이. 그럼 오늘도 일단, 아, 근데 전에 십오 킬로미터를 뛰었으니까 아, 십육 킬로미터 뛰어야 되나? 아, 십오 킬로미터 뛰, 뒤질 뻔했는데 물론 빨리 뛰긴 했지만 하, 그래 일단 십오 킬로미터보단 더 뛰는 걸로 하자. 아니야, 이러면 또 흐지부지 뛴단 말이지. 아, 그래 십육 킬로미터 가자. 십육 킬로미터. 아, 졸라 힘들겠다. Let's get it. 아. 자, 이제 두 바퀴째 오르막 진입. 뭐 아직은, 아직은 영상 찍을 힘 남아있을 정도로 괜찮다. Let's get it. 자, 지금 세 바퀴째 방금 두 바퀴 돌파했고 세 바퀴 아직까지는 괜찮다. 세 바퀴째 일직선 구간 돌파 중. 이제 살짝 다리에, 이제 거의 칠 킬로미터 다 돼가는데 살짝 다리에 부하가 조금씩 오면서 이제 슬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다. 그 전에 뛸 때보단 약하게 뛰는 중. Let's get it.
오케이, 이제 세 바퀴 끝. 네 바퀴 통과. 뭐 아직까지 할만하네. 지금 육 분 거의 중후반대로 속도 많이 늦췄거든. 그래서 편하긴 하다. Let's get it. 자, 다섯 바퀴째. 지금 한 네 바퀴 반 뛰었고 다섯 바퀴. 아직 뭐 그전만큼 힘들진 않네. Let's get it. 자, 지금 십사 점 육 킬로미터 뛰었고, 십사 점 육 킬로미터 뛰었고, 여섯 바퀴 다 뛰었고, 아니 다섯 바퀴 뛰었고, 이제 여섯 바퀴째. 몰라, 일단 십육 킬로미터 뛰고 십칠 킬로미터 모르겠다. 일단 let's get it. 아, 아, 호흡이 가쁘진 않고 다리가 많이 힘들다. 다리가. 아, 끝나고 나면 또 근육 알비겠네. 자, 이제 반바퀴 좀 안 남았으니까 속도 올려보자고. 다리 힘 다실 때까지 들어가자. 아, 끝. 아, 왼쪽 뒷종아리하고 오른쪽 앞허벅지. 아, 근육 쥐날 것 같아. 아, 미치겠다. 아. 바로 멈추면 안 되고 천천히라도 회복 러닝 하려고 바로 했는데, 와, 십 미터도 못 가겠다. 다리 알배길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그냥 걸으려고. 아, 이게 호흡보다는 다리가 아프다, 다리가. 마지막에 한 오백 미터 정도? 한 삼백오십까지는 한 오 분, 한 오 분 초반으로 뛰다가 마지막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백오십 미터 정도 사 분대로. 진짜 와, 다리가 너무 힘들다. 와. 그렇게 해서 십팔 킬로미터. 와, 처음 뛰어본다, 십팔 킬로미터는.
일단 화장실 가서 세수 한번 세리고 또 반대편 편의점까지 가가지고 이온 음료 빨아보자고. Let's get it. 후. 조금만. 십팔 킬로미터 끝. 아씨, 계단도 겨우 오르겠네. 그래도 그전에 진짜 개빡세게 뛰었을 때보다는 덜 힘드네. 아, 다행이네.